예, 안녕하세요. 예, 권수미입니다. 예, 명장 예선에 이렇게 제가 출마하게 돼서 너무 <laughs> 영광이고요. 따잠녀로 불려요. 따뜻한 잠실에서 사는 여자. 이렇게 어머! 안, 이러긴 좀 어렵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흔드시면 이렇게 다 말씀을 많이 드려요. 이렇게 조금 보이시나요? 네, 너무 맛있게 익었죠? 이렇게 뒤집으셔서 밑에 하나도 안 들러붙었어요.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서요. 먹고 놀고 이렇게 와서 그것도 먹어봐야겠죠. 이렇게 해방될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1회 Amway 요리명장 본선 콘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초대용으로 너무 좋은 아이템이죠.
네, 이 작품을
미국에서 만들었을 때 바로 먹을 수 있는.
해주셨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주로 요리를 뻔하게 하는데 제가 포커스를 뒀고요. 제가 꼬치 같은 경우 아이들도 고기 좋아하지만 야채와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게 만들었고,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스튜포트를 사용해서 많은 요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디저트까지 그리고 도시락까지 쌀 수 있는 그런 팁들. 그래서 주부들이 또 집에서 요리하기 굉장히 장시간에 걸리는 걸 싫어하는데 간단하게 도시락까지 챙겨서 보낼 수 있는 센스. 예, 그런 데 팁을 줬습니다.